건강한 삶을 위해 꼭 의성. 허준 선생의 무병장수하는 10가지 건강 비결을 들어보세요. 그 유명한 장수십결입니다. 1. 호흡법. 맑은 공기를 마시라. 공기는 바로 기이다. 즉 우리가 마시는 공기는 신경을 타고 내려가 모든 장기의 순환 및 정화 작용을 하는 기가 된다. 그러므로 맑은 공기는 맑은 기가 되어 우리의 몸을 깨끗이 하고, 더러운 공기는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신경장애를 일으키는 요인이 된다. 2. 다도. 맑은 물을 마시라. 우리가 마시는 물은 우선 피가 된다. 그 후에 신장과 간장이 더러운 피를 닦는다. 좀 자세히 비교 설명하자면, 우리가 먹는 음식은 소대장에서 좋은 영양만 피로 들어가지만 물은 그대로 피가 된다. 따라서 맑은 물은 곧 맑은 피가 되며 더러운 물은 더러운 피가 된다. 모든 병은 피가 더러워서 생긴다. 기와 혈은 맑은 공기와 맑은 물로부터 시작됨을 알아야 한다. 3. 참선. 욕심을 죽이라. 욕심은 화목한 우리를 깨뜨리고 나만 생각하는 나뿐인 상태를 만든다. 나만 혼자 있다는 것은 불안, 초조, 공포를 조성하여 결국 피가 혼탁해진다. 할 수만 있다면 내 것을 나누어주는 덕을 베풀면 마음은 편해지고 피가 맑아진다. 4. 식이요법. 음식은 혀로 구분하여 먹으라. 우리는 좋다는 음식을 머리로 배워서 먹는다. 이것이 몸을 망치는 이유가 된다. 내게 필요한 음식은 오로지 혀가 구분할 수 있지 머리는 모른다. 그러므로 가능한 한 인스턴트 음식, 큰 공장에서 나는 음식, 공해 음식 등을 삼가하고 이로 씹어서 혀에 당기는 음식은 먹고 거부하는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건강의 비결이다. 5. 단전호흡법. 땀 흘리는 등산을 하라. 맑은 공기와 맑은 물이 있는 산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땀을 흘리며 등산을 하면 모든 장기가 좋아진다. 특히 위와 뇌가 좋아지는데 걷는다는 것은 모든 잡념을 걷어낸다는 뜻이며 위로 오른다는 것은 위가 좋아진다는 것이다. 또한 땀을 내면 담쓸개가 좋아진다. 6. 청혈법. 신금, 정화된 소금을 섭취하라. 현대인은 설탕을 너무 섭취하여 몸이 겨울눈처럼 차가워진다. 그러므로 불순물을 제거한 순수 소금인 신금을 많이 섭취해야 한다. 왜냐하면 설탕은 몸을 차게 하고 소금은 몸을 뜨겁게 해준다. 시험 삼아 자기 전에 설탕을 먹고 체온을 확인해보고 신금을 먹고 체온을 확인해보라. 대부분의 성인병은 몸이 차가워서 생긴다. 7. 와선법. 잠을 충분히 자라. 우리가 잠을 자는 것은 하루 종일 다니면서 더럽혀지고 망가진 몸을 수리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충분한 수리가 될 때까지 자야 한다. 그런데 몸이 완전히 청결해지지 않았는데 억지로 일어나는 생활을 반복하게 되면 덜 닦인 더러움이 모여 결국 병이 된다. 잠만 충분히 자면 만병이 소멸된다.
8. 좌법. 자세를 바르게 하라. 바르게 한다는 것은 우리 몸을 똑바로 세우고 있는 척추를 똑바로 유지한다는 것이다. 각 장기로 가는 신경과 혈관은 척추 사이로 막혀서 몸속에 생기는 불순물을 정화할 수 없고 영양도 골고루 배급할 수 없어서 결국 병이 생긴다. 그러나 자세가 바르면 있던 병도 서서히 사라지게 된다. 9. 쾌변법. 깨끗이 배설하라. 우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음식이 들어가면 즐겁듯이 우리에게 필요 없는 것을 배설할 때도 쾌감을 느낀다. 대변이란 곧 큰 편안이고 소변은 작은 편안이며 중변은 바로 극약인 것이다. 그러므로 변을 볼 때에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즐겨야 한다. 그런데 이런 배설작용을 귀찮게 여기면 깨끗한 배설을 할 수 없어서 결국 몸이 더러워지고 병이 된다. 10. 풍수지리. 건강하게 살아있는 것을 만나라. 가능한 살아있는 생명의 소리를 많이 듣고 죽은 기계의 소리는 적게 들으며, 건강하게 살아있는 생명을 많이 보고 죽은 것을 적게 보며, 살아있는 냄새를 많이 맡고 죽은 냄새를 적게 맡으며, 살아있는 음식을 먹고 죽은 음식을 적게 먹는 것이 건강의 비결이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검색창에서 성필원으로 검색 부탁드려요.